안녕하세요. 단밤 주식클래스의 찌남K입니다. 오늘은 시장하고 코오롱생명과 코오롱티슈진 기술적 분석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차트는 코스피 일간 차트입니다. 보시면 오늘 조금 이제 올랐죠. 이제 오늘 조금 오른 거는 뭐 삼성전자가 조금 상승했다 정도로 보시면 되겠고요. 밑꼬리 달고 올라왔기 때문에 뭐 지금 힘이 강한가? 뭐 이런 <laughs> 생각도 뭐 잠깐 해보지만 시장이 지금 빅 이벤트를 좀 앞두고 있죠. 뭐 물가 관련된 거 나오고 그다음에 아이폰 또 새로 나오는 게 있기 때문에 뭐 그런 걸 좀 기다리고 있는 상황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차트 모습은 막 그렇게 막 예쁘고 뭐 그런 흐름은 아닙니다. 사실은 지금 여기서 빨리 튕겨서 올라가줘서 61선 잡아줘야 되는 흐름이 나와줘야 되는데 이런 거 나오기가 지금 생각보다는 조금 어려워 보이는 게 사실입니다. 2584포인트를 넘겨야지, 그래야지 좀 숨쉴 공간이 좀 생길 거라고 생각이 되는데 지금 당장의 흐름으로는 요 61선 두들겨 맞을 가능성이 조금 더 높아 보입니다. 이제 21선은 이제 살짝 이제 옆으로 누울 거고요. 옆으로 누울 텐데 거기서가 이제 좀 중요한 모습입니다. 61선 이제 계속 내려올 거거든요. 그렇게 본다 그러면 결국에는 하락하는 61선 요렇게 있고 21선 여기서 이제 조금 이렇게 누울 거고요. 그동안에 얘가 이제 5일선을 돌파해서 내려오는 61선 2584포인트 여기가 이제 저항이 될 거고, 여길 만약에 못 넘고 다시 내려오는 흐름이라면 61선과 21선 사이에서 5일선이 이렇게 쌍봉 모습이 나오게 된다면 급 하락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부분을 지금 코스피가 지금 시험받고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저기 2584포인트 넘기기 전까지는 올라오면 일단 매도가 맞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코스닥인데, 코스닥은 그래도 이평선의 관계로만 보면 그렇게 막 지금 당장 막 뭐 날아간다 뭐 이런 얘기 하기는 조금 어려운데요. 보시는 바와 같이 요런 이제 하락 추세가 지금 만들어져 있는 상황이고요. 그 하락 추세를 지금 돌파를 못하고 계속 두들겨 맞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일도 이제 어떻게 되는지 봐야 되는데, 오늘 이제 갭상승 0.46% 한 다음에 종가는 0.18로 끝났기 때문에 이제 내일 한 0.5 정도 뭐 요렇게 상승해 준다면 여기 이제 정확하게 이제 또 걸릴 거거든요. 그리고 나서 이제 어떤 흐름이 나오는지 좀 봐야 되는 상황입니다. 돌파를 해줘야 되는 게 급선무고요. 결국엔 여기 최고점 돌파해야지 그 다음 최고점을 간다는 얘기인데 이게 과연 가능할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일단 뭐 21선 여기서 지금 61선 위에서 지금 파동상으로는 하나, 둘, 셋, 네 개 하고 다섯 개 하고 지금 요렇게 하고 있으니까 결국에는 이제 21선이 올라오는 이제 구간에 이제 들어설 거거든요. 왜냐면 5일선은 빠르게 오르고 21선 조금 천천히 가기 때문에 내일부터 이제 상승을 조금씩 할 겁니다. 21선이. 결국에는 이렇게 돼서 21선이 요렇게 이제 올라오는 중간에 얘가 21선 깨고 61선 막바로 깨면 이제 밑에까지 내려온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그러면 너는 왜 이렇게 지수가 안 올라갈 거라고 자꾸 얘기하냐, 그리고 올라가면 자꾸 매도하라고 얘기하냐라고 이제 물어보시는 분이 있을 텐데, 여기 이제 밑에서 사셔가지고 올라온 분들은 제가 걱정할 게 아니고, 여기 위에서 이제 사신 분들인 경우에는 계속 이제 위험 관리를 좀 해줘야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주식 비중을 조금 줄이면서 현금을 계속 마련하고 어떻게 닥쳐올지 모르는 하락을 조금 헤지하자는 개념으로 이제 계속 말씀을 드리는 거고, 뭐 밑에서 잘 사셔가지고 수익이신 분들은 적당한 곳에서 수익을 내시면 됩니다. 일단은 코스닥이 가려면 얘가 가야 됩니다. 삼성전자가 무조건 가줘야 되는데, 삼성전자가 여기서 급상승을 해주고 여기 위를 이제 돌파를 해줄 것처럼 엄청난 상승을 해놓고, 근처도 못 가보고 지금 떨어져가지고 여기서 지금 요렇게 횡보하고 있는 흐름이거든요. 그럼 만약에 얘가 다시 올라서 이렇게 이렇게 하고 이렇게 올라간다 하더라도 요 73,400원에서 73,600원 사이에는 또 이거 걸리는 자리거든요. 여기 또 걸리는 자리입니다. 그러니까 여기 걸리면 또 맞고 떨어지게 되면 21선 이렇게 올라오다가 다시 떨어지는 형국이 되고, 여기서 21선 막바로 깨면 여기 저점을 또 확인하러 갈 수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삼성전자의 흐름이 매우 중요하고, 이거 다음에 SK 하이닉스 흐름도 중요합니다. SK 하이닉스 같은 경우에는 패턴으로만 보게 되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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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서 요런 지금 head and shoulder 패턴이 될 수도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쪽 어깨 만들고 만들었던 저점하고 뭐 넥라인 저점 이렇게 연결해 보고요. 그 다음에 만들면서 만들었던 오른쪽 어깨 자리가 여긴데 여기까지 지금 반등하는 흐름이거든요. 여기서 이제 치고 나가지 못하는 흐름이 나온다면 이거 패턴 완성이 되면 역head and shoulder 패턴은 좀 많이 떨어지거든요. 예. 그럼 결국에는 그럼 어디까지 떨어지냐? 여기 121선하고 241선 요 사이 정도까지 떨어질 수 있다. 그럼 여기 갭이 있으니까 여기 갭, 여기 갭 자리까지도 떨어질 수 있는 겁니다. 그러면 이제 시장 박살나고 있다는 얘기인 거죠. 이제 반대로 이제 코스닥을 좀 얘기를 해보면, 코스닥은 결국엔 에코프로가 가야지 가는 건데 얘가 안 가잖아요. 예, 얘가 안 가기 때문에 결국에는 지금 61선 깨 있는 상황이어서 이 121선 올라오는 121선에 맞을 거란 말이에요. 그럼 여기서 이제 최대한 옆으로 기어주던가 상승해서 21선 쳐맞던가 뭐 둘 중에 하나를 해줘야 되는데, 옆으로 횡보하는 것도 뭐 나쁘지 않고 올라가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다만 저점을 계속 내려와서 이렇게 쭉 내려오면 121선 자리가 또 매수 급소 자리는 될 수 있습니다. 그럼 이제 단기 반등 노려볼 수 있거든요. 예, 하지만 여기를 돌파 다시 뭐 예전의 영광 154만 원을 돌파하는 이런 흐름이 나오기에는 지금 시장 상황은 좀 녹록하지 않다. 그러면서 오늘 이제 레인보우가 이제 좀 터졌죠. 예, 레인보우가 터졌습니다. 저는 얘가 설마 여기까지 갈 줄이야. 예, 한 20만 원 정도 생각을 했는데요. 예, 여기까지 갔어요. 그러니까 지금 얘가 갈 만큼 갔고 지금 위에서 큰 음봉을 하나 때려놨는데 이게 에코프로의 음봉하고 좀 비슷한 흐름입니다. 여기 이제 보시면 이 음봉하고 이제 비슷한 흐름인 거거든요. 그리고 이게 지금 5일선이 상승을 시작하고 약 한 18일간, 예, 아, MACD네요, 이게. 잠깐만요. 요거를 좀 바꿔볼까요? 아, 이거 바꾸면 안 되는데. 이렇게 보게 되면 지금 얘가 이제 한참을 올라온 거예요. 한참을 올라와서 이렇게 보면 18일 동안 상승하고 좀 떨어지는 거거든요. 근데 우리 레인보우 로보틱스는 얘도 좀 비슷하죠. 요렇게 따지면 얘는 11일 동안 상승했습니다. 그러면 이제 떨어지고 이렇게 떨어져서 그냥 막바로 깨고 막 다 부서지고 막 이렇게 되는 그런 건 아닐 거고, 5일선 정도를 한번 5일선 정도에서 한번 쳐맞고 살짝 반등했다가 5일선 결국엔 깰 거고, 그 다음에 5일선을 이제 이렇게 만드는 작업을 할 겁니다. 그러니까 아직 로봇주는 안 죽었다는 얘기인 거예요. 로봇주가 안 죽었다는 얘기는 지금 현재 두산이나, 두산, 이런 애들, 그 다음에 오리콤, 얘는 이제 두산 관련된 종목인데 얘까지 이제 튕겨 올라가는 거 보면은 두산 로보틱스가 지금 상장하는 거를 모멘텀 잡아가지고 좀 움직이려고 하는 흐름입니다. 그러니까 결국에는 지금 로봇주 정도만이 지금 강한 시세를 뽑아내고 있고, 거기에 이제 폐암학회가 걸려있는 일부 바이오 종목들, 그 다음에 뭐 펩트론이라든지 펩트론 이런 애들도 지금 자리가 지금 좋지는 않아요. 지금 쌍봉 만드는 자리까지 지금 갔거든요. 이 음봉이 이제 문제가 되는 겁니다. 이 큰 음봉이, 요 두 개 음봉이 이제 큰 문제가 되는 건데, 결국엔 여기 이제 왔거든요. 그러니까 목표치는 일단 달성을 했어요. 여기 이제 돌파하느냐 떨어지느냐는 대응의 문제입니다. 그러니까 얘가 지금 차트상으로 봤을 때는 할도리는 전부 해놓은 상황이에요. 그러니까 여기서 쌍봉 5일선 이렇게 쌍봉 만들고 떨어져서 이제 21선 조정하게 되면 요 61선을 기준으로 61선에 최대한 붙는 정도까지 지금 하락을 하고 그 다음에 흐름을 좀 봐야 되는데, 그럼 얘가 깨지면은 뭐 다른 게 가져야 되는데 다른 거는 지금 유한양행 같은 게 좀 움직이고 있습니다. 오늘 이제 뭐 요런 이제 애들이 가주면서 결국에는 제약바이오 일부 종목들과 그 다음에 로봇 관련 종목들이 시장을 이끌고 있다. 그럼 얘네가 이끌고 있다는 얘기는 결국에는 어떤 얘기다? 지수가 크게 가기는 좀 어렵다. 왜냐하면 지금 에코프로 뭐 요런 2차전지 관련된 종목들의 그 뭐라 그럴까요? 시가총액이 엄청 높기 때문에 걔네가 안 가면 결국엔 못 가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종합지수 코스닥 코스피 같은 경우에는 막 상승하기는 좀 어려운 구간에 있고, 단지 너무 급하게만 빠지지 않는다면 단타나 단기 스윙 정도는 충분히 할 수 있는 시장 정도는 된다. 예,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 지금 미국장도 비슷하죠. 예, 비슷합니다. 지금 5일선을 요렇게 이제 이렇게 빠지던가, 그러니까 쭉 빠져서 어쨌든 한번 들어줘야 되는 상황이 오기는 했거든요. 그런데 오늘 이제 갭상승하고 이제 밑으로 떨어지는 중입니다. 아까도 처음에 말씀드렸지만 이벤트가 있는데 그 이벤트에 어떻게 반응하느냐가 좀 중요한 관건일 것 같고요. 얘가 이제 요렇게 떨어지고 요렇게 한번 오를 수는 있을 것 같아요. 요렇게 한번 올라가지고 요렇게 떨어지는, 그러니까 21선을 이렇게 크게 이제 쌍봉 만드는, 그런 형태가 좀 가능하다라고 보겠고, 여기서 5일선을 막바로 이렇게 떨어뜨린다? 원래 이렇게 이런 N자가 맞거든요. 그러니까 떨어지더라도 결국엔 또 한번 들어줘야 되는 게 미국 시장에는 지금 남아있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위에 고점 라인들 연결한 선을 얘도 돌파를 해줘야 되는데, 여기 지금 이렇게 돼 있는 상황이면 우리나라 아까 그 이평선 대봤던 것처럼 여기 정도까지 14,000 살짝 넘는 가격까지 정도는 한번 반등해 줄 수 있다. 그렇게 된다 그러면 5일선이 이제 이렇게 이렇게 조금 올랐다가 이렇게 깨지는, N자형으로 깨지는, 결국에는 이렇게 이제 전체적으로 보면은 큰 파동으로 보면 이렇게 되는 거고, 작은 파동으로 보면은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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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요런 식으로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laughs> 결국엔 보다 시장이 지금 당장은 좋지 않다, 이제 이런 말씀 드리는 거고요. 오늘 이제 코오롱 생명과학하고 코오롱 티슈진이 조금 오르면서 뭔가 좀 기대감을 좀 주는 듯한 그런 흐름이 이제 나왔고, 실제로 뭐 5% 가까이 오르면서 나쁘지 않았습니다. 제가 보는 관점은 지금 29,650원짜리를 이제 돌파해줘야 되는데, 오늘 이제 윗꼬리 달면서 물량을 좀 테스트를 했고, 외국인이 한 11,000주 정도 샀는데요. 결국에는 이제 프로그램이 10,000주를 샀고 외국인이 11,000주를 샀기 때문에 프로그램이 샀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기계가 산 거지 뭐 외국인이 이용하는 기계가 산 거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코오롱 티슈진인데, 코오롱 티슈진도 비슷한 흐름이죠. 예, 비슷한 흐름입니다. 얘 같은 경우도 오늘 외국인이 조금 샀습니다. 그러니까 결국에는 지금 외국인들이 지금 이틀 연속, 예, 사고 있다는 게 고무적이고, 장중 아침에는 엄청나게 매수세가 처음부터 들어왔거든요. 근데 이제 장 후반에 개인들이 미래에셋에서 좀 매물이 좀 나온 것 같은데, 그냥 뭐 매물 받아먹는 정도로 끝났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봉상에 보면은 두 개 다 아마 같은 시기에 똑같이 떨어졌어요. 그러니까 이게 아마 이제 그 밑에서 산 2시 36분 정도에 떨어졌는데요. 예, 얘도 아마 비슷한 시간대에 떨어졌을 겁니다. 얘가 조금 일찍 떨어졌네요. 예, 그래서 물량 테스트하는 중이고, 코오롱 티슈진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일목균형표 상으로 봤을 때는 지금 구름대를 완벽하게 넘어가 있는 상황이 아니어서, 예, 여기 일단 넘어가야 되는 게 기본이고요. 그 다음에 코오롱 생명과학도 이제 막 넘어가기 시작을 했는데, 여기 이제 여기 이 구름 안에 있을 때는 이제 폭풍우가 몰아치는 곳에 있는 거고, 여길 나오면 어쨌든 이 구름이 남겨놓은 잔여 물량에 이제 그걸 받아야 돼요. 그러니까 결국에는 지금 요런 상황에서 가장 좋은 흐름은 빨리 여기까지 돌파를 해주는 겁니다. 여기 이제 여기 구름대 있는 데까지. 여기 구름대가 대충 그러니까 가격 라인으로 보면은 한 34,500원 정도 되는데, 여기까지 빨리 가줘야 돼요. 결정적으로 위에 있는 241선 이런 건 이제 빨리 뚫어내야 되거든요. 주식을 볼 때 241선 위에 있느냐 뭐 아래에 있느냐가 결국에는 얘가 나중에 더 갈 거냐 말 거냐 이런 부분들을 이제 가늠하는 거라고 이제 본다 그러면, 뭐 이런 얘기도 있잖아요. 세상에 종목은 두 가지 있다. 121선 위에 있는 주가랑 주식이랑 241선 위에 있는 주가랑 241선 아래에 있는 주가로 나뉜다. 뭐 이런 얘기가 있는데, 결국에는 이런 상승을 하려면 이평선들 다 땡겨 올려 붙여야 되고, 그 이평선들 중에 가장 큰 241선이 가장 큰 저항 자리이기 때문에 결국에는 240과 62 골든크로스를 내고, 예, 그 다음에 상승항을 한번 하고 61선 이렇게 누르고 여기 어딘가 지지를 받고 이렇게 튕겨 올라서 여기서 이제 튕겨 올라갔어야 되는데, 여기서 튕겨 올라가는 거 실패하면서 결국 이제 지금 흐름까지 왔는데, 이걸 이제 단순하게 보게 되면은 뭐 떨어져서 뭐 갔다 뭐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지만, 길게 보면 이런 식으로, 예, 이런 식으로 바닥을 두 개를 크게 만들고 있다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너무 뭐 비관적으로 생각할 필요는 없고요. 일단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뭐 폐암 관련된, 예, 그 학회가 열리면서 제약바이오 일부에 훈풍이 돌고 있고 외국인이 또 이틀간 또 샀다는 거 생각해 본다면 어쩌면 제약바이오 훈풍이 돌면서 한 번 정도 기회를 좀 줄 수도 있는 거 아닌가? 예, 요런 생각도, 예, 슬그머니 좀 한번 해봅니다. 예.
그러니까 그냥 뭐 매번 말씀드리지만 월마다 정해진 날짜에 뭐 한 주가 됐든 두 주가 됐든 적금 넣는다 생각하고 지금 현재는 봐야 된다. 이런 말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찌남K였습니다.